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막바지에 도달하면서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신흥국 채권 시장으로 글로벌 자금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에 힘입어 원화 등 아시아 통화 가치가 기지개를 켜면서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 것이란 기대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경제가 휘청이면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중국 대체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니케이 아시아가 호주 뉴질랜드 은행의 보고서를 인용한 보도에 따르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올해 상반기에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신흥국 채권 시장에 이백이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는 반기 기준으로 이 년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채권 시장으로 올해 들어 오월까지 각각 팔십이억 달러, 사십사억 달러가 쏟아지며 두각을 나타냈으며 같은 기간 중국 채권 시장에서 이백구십육억 달러가 유출된 것과 상반되고 있습니다. 비엔피 파리바 자산운용 신흥시장 채권 담당 대표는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달러 약세 베팅으로 이익을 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이 조만간 마무리될 것이란 기대감이 이들 나라의 통화가 달러 대비 평가절상될 것이란 관측에 힘을 실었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채권 수익률에 더해 통화 가치 상승에 따른 수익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퍼스트 센티어 인베스터스의 아시아 채권 담당자는 삼에서 사 퍼센트의 채권 수익률에 더해 삼 퍼센트의 통화 이익을 추가할 수 있을 것이라며 칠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국 경제에 대한 우려 역시 한국이나 인도네시아에 대한 선호도를 키웠습니다. 위안화 가치 하락 우려, 추가 경기 부양책에 대한 불확실성, 중국과 미국 간 긴장 고조로 대중국 투자가 외면받고 있습니다. 모닝스타가 올해 오월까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블랙록, 핌코, 피델리티, 에이치에스비씨, 유비에스 등이 관리하는 오백사십이억 달러 규모 백칠십구 개 채권 펀드의 중국 노출 비중이 크게 줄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칠일 로이터 통신은 인도네시아가 수출 약세에도 유월의 무역 흑자가 삼십오억 달러 수준에 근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월 인도네시아의 수입 규모는 백칠십일억 오천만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십팔 점 삼오 퍼센트 위축됐고 예측 하락폭인 칠 점 칠오 퍼센트보다 훨씬 크게 나타났습니다. 수출 규모는 이백육억 천만 달러로 이십일 점 일팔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중 석탄과 팜유의 출하량 하락폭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인도네시아 유월의 무역 흑자는 삼십사억 육천만 달러에 달했고 상반기의 무역 흑자는 백구십구억 삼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애널리스트는 팜유, 석탄과 니켈 등 주요 수출 제품의 가격 하락과 글로벌 수요 약세로 인해 올해 동남아시아 최대 경제체인 인도네시아의 무역 흑자는 축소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트라이메가의 경제학자는 유월의 수출입 데이터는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 연말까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드러냈다고 말했습니다. 트라이메가는 올해의 인도네시아 경상수지 흑자가 국내 총생산의 영 점 삼 퍼센트에 상당하면 중앙은행은 올해의 금리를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를 낮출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중앙은행은 계속 오르는 인플레이션 압박에 대응하기 위해 금리를 이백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를 인상한 바 있습니다.
이후 인도네시아의 인플레이션율은 중앙은행이 설정하는 목표치 구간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일부 경제학자는 정책을 완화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는 중앙은행이 올해 안에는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노동자의 육십 퍼센트가 법적으로 등록되지 않았거나 비정규직으로 일하고 있으며 이런 노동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자카르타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이월 기준 인도네시아의 전체 취업자는 일억 삼천팔백육십삼만 명입니다. 이 중 비공식 부문 노동자의 비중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으며 이는 이천이십 년 이월 오십육 점 육 퍼센트에서 삼 년 만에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늘어났습니다. 비공식 부문 노동자는 노동법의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며 해고 사전 통제, 연차 휴가 등의 고용 혜택을 보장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주로 계약직이나 군소 하청업체 노동자, 법적으로 등록되지 않은 소규모 상점 노동자나 가정집 가사, 육아 도우미 등입니다. 특히 교육 수준이 낮을수록 비공식 부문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초등학교 졸업 이하의 교육을 받은 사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비공식 부문 노동자로 일하고 있으며 최종 학력이 중학교 졸업자인 경우 오십구 퍼센트가 비공식 부문 노동자였습니다. 또한 이들의 평균 소득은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초등학교 졸업 이하의 사람이 비공식 부문에서 일할 경우 평균 순소득은 월 백삼십만에서 백육십만 루피아 수준이었고 중학교 졸업자는 백팔십구만 루피아로 조사되었습니다. 한편 비공식 부문 노동자가 많아지는 것은 경제 전반에 부정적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비공식 부문이 큰 지역이나 국가는 경제 성장 잠재력이 떨어지고 과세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정부 재정에도 악영향을 끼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인도네시아 고용주협회 회장은 인도네시아 기업들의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식 부문 일자리 창출이 어렵다며 포퓰리즘 정책을 펼치기보단 일관적인 구조개혁 정책을 통해 기업들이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태국에 이어 세계 이 위의 천연고무 수출국인 인도네시아가 기후 변화와 각종 나무 질병 등으로 인해 생산량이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세계 이 위의 지위도 빼앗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자카르타 포스트 등에 따르면 전 세계 고무 시장의 규모는 이천십구 년 사백칠억 칠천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백십이억 천만 달러로 커질 전망입니다. 이는 자동차와 건설, 항공우주 산업 등의 발전으로 고무 수요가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요가 크게 늘고 있음에도 인도네시아의 고무 생산량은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수출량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이천십칠 년 삼백구십사만 톤의 고무를 수출했지만 매년 꾸준히 줄면서 지난해는 이백칠십팔만 톤까지 줄었으며 이는 오 년 사이 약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 것입니다. 이처럼 고무 수출이 감소하는 것은 지난 삼 년 동안 라니냐의 영향으로 기온이 떨어지고 너무 많은 비가 내리면서 고무 생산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나무 관련 질병들이 퍼지면서 고무나무의 재생 능력과 고무나무 수액에서 추출하는 라텍스 수율이 떨어지면서 경쟁력을 잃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 고무 가격이 하락한 것도 원인입니다. 싱가포르 상품거래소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만 해도 고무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사 점 팔이 달러였지만 지난 사월 기준 일 점 오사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영향으로 인도네시아 고무산지에서는 수매 가격이 일 킬로그램당 팔천에서 구천 루피아까지 떨어졌고 많은 농민은 고무나무 대신 수익성이 더 좋은 기름야자 나무 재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고무 생산자 협회 사무총장은 고무산지에서는 일 킬로그램당 만루피아 이상은 받아야 생산을 이어갈 수 있다며 최근 비료 보조금도 크게 줄어들면서 농민들이 고무나무를 키울 유인이 줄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가 아랍에미리트에 이어 인도네시아와도 자국 통화로 무역결제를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무역결제에서 달러화의 지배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인도 현지 매체에 따르면 니르말라 시타라만 인도 재무장관은 전날 서부 구자라트주의 주도 간디나가르에서 스리 물랴니 인드라와티 인도네시아 재무장관과 회담을 열고 이 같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해당 회담은 지이십 회의의 올해 의장국인 인도가 간디나가르에서 개최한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를 계기로 열렸습니다. 인도 정부 관계자는 인도 수출업자들은 수출 대금을 인도네시아 루피아화로 받고 인도네시아 수출업자들은 인도 루피화로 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십오일 인도는 아랍에미리트와도 무역결제를 자국 통화로 하는 내용의 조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날 양자회담에서는 디지털 결제 방식 도입도 논의됐습니다. 이 같은 방식이 양국에 도입되면 인도 국가결제공사가 개발한 즉각 결제 시스템인 통합결제 인터페이스와 이와 유사한 도구의 사용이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고 인도 현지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아세안 회원국 중 인도의 최대 무역 파트너입니다. 지난해 양국 간 무역은 삼백구십억 달러에 달했으며 인도네시아가 팜유, 원유 수출 증가 등에 힘입어 백구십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팔일 KOTRA는 수라바야에서 한국 스마트시티 기업의 프로젝트 수주 지원을 위한 인도네시아 동부자바 스마트시티 로드쇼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KOTRA의 아이씨티 컨소시엄 수출 지원 사업의 하나인 이번 로드쇼에서 한국 스마트시티 혁신기술 발표회, 스마트시티 프로젝트 상담회, 국내 기업과 발주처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처음으로 개최한 한국 스마트시티 혁신기술 발표회에는 한국 스마트시티 기업들의 최신 기술과 신제품에 대한 설명회가 열렸으며 동부 자바주 서른일곱 개 지자체에서 프로젝트와 조달 담당 부처, 주요 스마트시티 프로젝트 발주처 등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이어 열린 프로젝트 상담회에는 스마트 가로등, 증강현실 삼 차원 측량, 드론 기반 지리정보 시스템 솔루션 등 다양한 프로젝트 협업에 대해 인도네시아 지자체, 발주처와 한국 아이씨티 기업이 서른 건의 심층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상담회가 끝난 직후에는 마디운시에서 한국 아이씨티 기술로 개발한 스마트 가로등을 설치하고 실증 사업에 활용할 첫 가로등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참고로 KOTRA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스마트 가로등 제조기업 등과 인도네시아 스마트시티 시장 첫 진출을 위해 프로젝트 수주 지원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삼천이백만 달러 규모의 마디운시 가로등 교체 프로젝트를 발굴했습니다. 이후 발주처를 대상으로 기술 발표회, 맞춤형 도로 조명 솔루션 제공, 방안 및 생산공장 초청, 협업 엠오유 체결 등 연간 수주 지원 활동을 통해 해당 프로젝트의 실증 사업권을 획득했고, 이날 준공식에서 인도네시아 동부자바 지역 최초의 스마트 가로등의 불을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신수도 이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백육십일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 건설 예산 배정 등 국가 주도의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준성 KOTRA 수라바야 무역관장은 인도네시아 프로젝트 및 조달시장 진출을 위해 사전 정보 취득과 유관 기관들과의 네트워킹, 발주처에 대한 솔루션 제공이 매우 중요하다며 인도네시아 내 스마트시티 구축, 신기술 활용을 통한 에너지 절감 등 인프라 수요가 많아 혁신 기술을 가진 한국 기업의 입지를 확대하고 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카르타 시내 고층 빌딩에서 불이 나 두 명이 다치고 시민들이 대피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안타라 통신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열 시 십사 분께 남부 자카르타 가토스브로토 거리에 있는 K링크타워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소방당국은 소방관 이백여 명과 이십일 대의 소방차를 출동시켜 화재 진압에 나섰고 약 한 시간 뒤인 오전 열한 시 십오 분께 불길을 잡았습니다. 이후 불은 모두 진화됐고 연기를 빼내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소방당국은 해당 건물 칠 층 카페에 있는 휴대용 버너에서 불이 시작돼 건물을 타고 십육 층까지 올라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건물에 있던 일부 사람들이 대피했으며 칠 층 식당에서 일하던 주방장을 비롯해 두 명이 가벼운 화상을 입었습니다. 또한 다행히 불은 다른 건물로 번지지 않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